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오늘 이 컨텐츠를 찍게 되었습니다. 근데 제가 꾸미는 걸 잘 못해요. 안 해봐서. 어떻게 하는 거야? 거는 거겠지? 야, 이거 언제 다 하죠? 예. 자, 근데 원래 이렇게 하지 않나 그냥? 이렇게? 꼭 안 걸잖아. 원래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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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꽂잖아. 좋아, 좋아. Good, 아주 good. 가보자. It's wrong, no, baby 안아줘. 너를 내가 안아줘. 이렇게. 아, 모르겠다. 그냥 하자. 자, 미안해. 잠깐 기다려봐봐. 자, 이게 어려울 줄 몰랐어요, 사실. 아, 걸어야 되네. 걸어야 예쁘네. 지금 걸면 되지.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늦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돼요. 김재환의 성공입니다. 제가 참 손재주가 없어요. 악기 다루는 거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우리 윈들을 위해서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봤습니다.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!